안녕하세요. 음악을 그리는 남자, 음악 그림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음악의 천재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의 생애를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불꽃같이 짧았지만 찬란했던 그의 인생과 음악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모차르트는 1756년 오스트리아의 잘츠부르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 레오폴드 모차르트는 유명한 바이올린 연주자이자 작곡가, 그리고 음악 교육자로도 널리 알려져 있었습니다. 당시 궁정악단의 부악장이었던 모차르트의 아버지 레오폴드는 바이올린 연주법이라는 교본을 저술했는데, 이는 당시 유럽 전역에서 음악 교육의 표준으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는 어린 모차르트와 누나 난넬을 철저히 가르치며 그들의 재능을 키웠습니다. 사실 레오폴드는 처음에는 누나 난넬의 음악적 재능에 주목했습니다. 난넬은 뛰어난 클라비어 연주자로서 어린 나이에 아버지의 기대를 한 몸에 받았습니다. 하지만 모차르트가 3살 무렵 난넬의 연주를 따라하며 놀라운 음악적 재능을 보여주자 레오폴드는 그의 재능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모차르트는 3살 때부터 클라비어를 연주하기 시작했고 5살에는 첫 곡을 작곡하며 천재성을 드러냈습니다. 어린 모차르트는 아버지와 그의 친구들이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모습을 보고 자신도 끼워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아버지 레오폴드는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어린 모차르트의 간절한 부탁에 바이올린을 건네주었습니다. 놀랍게도 모차르트는 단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는 바이올린을 완벽하게 연주하며 아버지와 그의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레오폴드는 감격의 눈물을 흘리며 아들의 놀라운 재능을 다시금 확인했습니다. 그는 8살에 첫 교향곡을 작곡하며 유럽 음악계에서 천재 소년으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이 교향곡의 탄생 배경에는 특별한 계기가 있었습니다.
모차르트는 유럽 투어 중 런던을 방문했고 그곳에서 요한 크리스티안 바흐, 즉 런던 바흐로 불리던 요한 세바스티안 바흐의 아들과 교류했습니다. 크리스티안 바흐는 모차르트의 음악적 멘토 역할을 하며 그의 작곡 기술을 한층 더 발전시켰습니다. 이 만남은 어린 모차르트에게 깊은 영감을 주었고 그의 음악적 성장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모차르트는 이미 어린 시절부터 단 한 번 들은 곡을 완벽하게 기억해내는 천재성을 보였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14세 때 바티칸 시스티나 성당에서 연주된 알레그리의 오 신이시여 자비를 베푸소서라는 뜻의 라틴어 미제레레 메이 디스라는 성가를 단 한 번 듣고 완벽하게 외운 사건입니다. 이 곡은 당시 외부 유출이 금지된 신성한 곡이었지만 모차르트는 이를 정확히 악보로 옮기며 음악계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동안 미제레레의 유출을 금지하던 교황 클레멘스 14세는 모차르트의 재능에 감동해 오히려 모차르트에게 교회의 영광을 빛낸 최고의 예술인에게 수여하는 훈장인 황금박차 훈장을 수여하며 그의 재능을 칭찬했습니다. 이 사건은 모차르트의 놀라운 기억력과 음악적 천재성을 증명한 일화로 지금까지도 회자되고 있습니다. 약 1년 3개월간의 여행을 마치고 1771년 15세의 나이로 오스트리아 짤츠부르크에 돌아온 모차르트는 이미 유럽의 스타가 되어 있었습니다. 모차르트는 20대에 들어서면서 잘츠부르크 궁정에서 음악가로 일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궁정은 그의 혁신적인 음악을 제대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잘츠부르크 궁정은 보수적인 음악 환경을 유지하고 있었고 모차르트의 새로운 스타일과 실험적인 작곡은 큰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의 상사였던 히에로니무스 콜로레도 대주교는 모차르트를 무시하며 그의 창의적 욕구를 억압하였고 또한 모차르트를 하인처럼 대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 억압적인 환경이 모차르트로 하여금 독립을 결심하게 하며 그의 창의력이 폭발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빈으로 떠난 모차르트는 자유로운 환경 속에서 피아노 협주곡, 교향곡, 오페라 등 걸작들을 남기며 자신의 음악 세계를 꽃피우게 됩니다. 모차르트는 사랑에서도 열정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1782년 사랑하는 여인 콘스탄체와 결혼했는데 이 과정에서 그의 아버지 러폴드의 강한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러폴드는 베버 가문이 경제적으로 불안정하다고 생각하며 콘스탄체와의 결혼이 모차르트의 재정적 부담을 더 키울 것을 염려했습니다. 그는 결혼이 모차르트의 음악적 집중을 방해할 것이라고도 우려했습니다. 하지만 모차르트는 아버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강행했습니다. 그는 자신만의 삶과 사랑을 선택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흥미롭게도 모차르트는 처음엔 콘스탄체의 언니 알로이지아를 짝사랑했습니다. 알로이지아는 뛰어난 소프라노 가수였고 모차르트는 그녀를 위해 여러 곡을 작곡하며 마음을 표현했지만 그녀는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모차르트는 알로이지아와의 인연을 넘어서 동생 콘스탄체와 사랑에 빠졌고 아버지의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을 강행했습니다. 그는 아내를 위해 작은 별 변주곡 등 다수의 작품을 작곡하며 그녀에 대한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흥미롭게도 모차르트는 자신의 오페라 후궁으로부터의 유괴에서 주인공 여성의 이름을 콘스탄스로 사용했습니다. 이 작품은 그의 결혼과 같은 해인 1782년에 초연되었으며 주인공 콘스탄체는 용감하고 충실한 여성을 그려냈습니다.
비록 직접적인 연결 증거는 없지만 주인공의 이름과 성격은 그의 아내 콘스탄체에 대한 사랑과 존경을 반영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모차르트는 아내에게 수많은 사랑의 편지를 남겼습니다. 편지 속 그의 표현들은 음악만큼이나 감동적이고 진솔했습니다. 그는 편지에서 그녀를 나의 천사, 나의 모든 것이라고 불렀습니다. 모차르트는 콘스탄체를 위해 여러 곡을 작곡했으며 이 곡들에는 두 사람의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작은 별 변주곡은 그녀를 위한 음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모차르트는 빈에서 귀족들과의 사교 생활을 위해 화려한 옷을 즐겨 입고 연회에 자주 참석했습니다. 이를 유지하기 위해 많은 돈을 사용했으며 이는 재정적으로 큰 부담을 주었습니다. 도박과 당구, 그리고 고급스러운 생활 역시 그의 재정적 어려움을 가중시켰습니다. 고급 가구를 구입하고 넓은 집을 빌리며 빈에서의 생활을 즐겼지만 이러한 사치스러운 생활은 점점 더 많은 빚을 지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오페라와 대규모 작품 제작은 제작 비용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공연 의상과 무대 세트 등 모든 것이 그의 재정적 부담을 가중시켰습니다. 모차르트는 종종 후원자와 친구들에게 돈을 빌려야 했으며 이런 재정적 어려움은 그의 삶을 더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화 아마데우스를 통해 살리에리와 모차르트의 관계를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영화의 줄거리는 허구에 가깝습니다. 두 사람의 라이벌 관계를 통해 허구의 이야기를 만들어낸 것은 다름 아닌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로 잘 알려진 러시아 소설가인 알렉산드르 푸시킨입니다. 푸시킨의 희곡을 러시아 작곡가 림스키 코르사코프가 오페라로 만들고 또 시간이 지나 연극 아마데우스로 재탄생하면서 오늘날의 영화 아마데우스가 만들어집니다. 그러나 사실 살리에리는 모차르트를 존경했으며 그의 천재성을 인정했습니다. 두 사람은 경쟁 속에서도 상호 존중이 있던 관계였습니다. 당시 빈은 급변하는 정치적 상황에 심한 타격을 받게 됩니다. 러시아와 오스만 제국의 전쟁에 러시아의 동맹으로 신성 로마 제국이 참전하게 되면서 빈의 경기가 급속도로 침체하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황실이 재정 지원을 줄이면서 오페라 극장이 폐쇄되기 시작하고 귀족들도 자신들의 영지를 지키기 위해 빈을 떠나면서 예술의 도시 빈의 음악 활동이 완전히 중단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심한 경제적 타격을 받은 모차르트는 안정된 수입을 얻기 위해 궁정 음악가 자리를 수락했습니다. 이는 그의 재정적 부담을 덜어주는 동시에 음악가로서의 사회적 지위를 보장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궁정은 보수적인 환경으로 모차르트의 혁신적인 음악을 충분히 이해하거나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창작의 자유가 제한되는 답답함 속에서도 꾸준히 작곡에 몰두하며 자신의 음악적 열정을 이어갔습니다. 모차르트는 그의 생애 마지막 몇 년 동안 오페라, 교향곡, 협주곡 등 걸작들을 쏟아냈습니다. 특히 오페라 마술피리는 대중적인 성공을 거두며 그의 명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모차르트는 점점 건강이 악화되면서도 빚을 갚기 위해 끊임없이 작곡에 몰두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지나치게 몰아붙였고 이는 그의 병세를 더 악화시켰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그는 가족과 사랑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결국 경제적 어려움과 건강 문제는 그를 힘들게 했지만 그의 열정은 결코 꺾이지 않았습니다. 이 모든 경험은 그의 음악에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모차르트는 1791년 35세라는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살인적인 스케줄을 감당하던 모차르트에게 자신의 운명을 암시하는 작품 의뢰가 들어옵니다. 그 작품이 바로 미완의 걸작 레퀴엠입니다. 레퀴엠은 죽은 이의 넋을 달래는 진혼곡인데요. 라틴어로 안식을 뜻한다고 합니다. 영화 아마데우스에서는 이 레퀴엠이 모차르트를 죽이려 했던 살리에리가 의뢰한 것으로 묘사되었지만 사실은 아마추어 음악가 백작인 프란츠 폰 발제크 백작이 죽은 아내를 위해 의뢰한 것이었는데 여기에는 조건이 하나 붙습니다. 바로 자신이 작곡한 것처럼 하자는 조건이었죠. 그의 마지막 작품인 레퀴엠은 완성되지 못했지만 제자들이 이어받아 지금의 걸작으로 남았습니다. 짧은 생애 동안 600곡이 넘는 작품을 남긴 모차르트. 그의 음악은 세기를 넘어 지금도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모차르트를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의 음악은 우리 모두에게 영감을 주는 선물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음악을 그리는 남자 화이트헤드의 음악 그림이었습니다.